와, 장미가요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또 품절인 아이들도 있고 아주 <laughs> 대대적으로 장미가 너무 예쁜 장미들이 정말 많이 입고가 되었거든요. 여러분들 장미 꼭 심으셔도 정말 후회하지 않는 그런 장미들이에요. 이 장미들은요 바로 티에랑이란 회사에서요 영국 장미의 장점 있죠. 영국 장미라도 종류별로 조금 어, 병충해에 약한 애들도 있고 또 어, 추위에 좀 약한 아이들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 장미들을 배제하고 정말 튼튼한 장미로 만들어서 나온 거예요. 근데 제가 어, 과연 그럴까 그랬는데 어, 지난 여름에 덩쿨이요. 저희는 덩쿨이 안 들어왔는데 덩쿨이 하나 껴들어왔어요. 근데 한가닥 아주 비실비실해서 죽으려고 그래서 제가 유월 말에 심었는데 얼마나 여름 내내 꽃을 피워주는지요. 정말 아주 너무 예쁘고 향기도 너무 좋아서 제가 깜짝 놀라고 아 이런 거구나. 그리고 손님들이 막 전화 오시는 거예요. 나 이런 장미 처음 봤다고. 여름이면 원래 뼈다, 뼈다귀만 남는 게 장미인데 병충해도 하나도 없고 잎이 하나도 축이 안 가는 장미 처음 봤다 하실 정도로 여러분들 절대 절대 후회 안 할 바로 이런 장미예요. 정말 좋은 장미니까요. 그동안 장미 때문에 <laughs> 어, 좀 속상했어요 하셨던 분들 꼭 사셔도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보통 장미를 키우면서는요 제일 걱정하는 게 중부지방에는 노지활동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많이 또 죽여서 영국 장미를 키워보고 독일 장미도 키워보고 프랑스 장미도 키워봤는데 왜 나는 월동이 안 돼요? 추운 지방은 사실 장미가 조금 어려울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티에랑 장미는 모두 그래서 정말 추위에 강해요. 노지 활동이 완전 잘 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병충해가 없어요. 우리가 장미는 계속해서 약을 쳐줘야 되잖아요. 비만 오면 쳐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병, 장미는 꽃을 우리도 너무 사랑하잖아요. 오죽이 예쁘면 장미는 이름이 정말 많아요. 뭐, 어, 이 장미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쁜 꽃을 장미랑 비슷하게만 해도 장미 베고니아, 뭐 장미 뭐 해서 이름이 진짜 많아요. 꽃 중에 최고라고 하는데 우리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벌레도 사랑하잖아요. 그래서 벌레가 많아요. 또 곰팡이균이라던가 균도 많아요. 근데 얘는 병균이 없어요. 그러니 얼마나 일이 없어요. 그냥 예쁜 꽃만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추위도 강하고 병충해도 강하고 그리고 또 어, 꽃이 잘 피어요. 연속 개화라고 해서요. 꽃을 일 년 내내 피우는 건 아니에요. 장미는 한 파스 피잖아요. 그럼 한 번 좀 쉬어줘요. 그런데 다른 꽃들은 일 년에 두 번, 세 번 필 때 얘는 조금 쉬고 바로 꽃대를 막 올려요. 연속 개화력이기 때문에 장미를 사랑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바로 티에랑 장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잘 번져요. 금세금세 올라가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심으시면 절대 후회 안 할 장미가 바로 얘인 것 같아요. 저는 얘를 만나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너무 예쁘고 손님들마다 만족도가 높다, 높으니까 막 너무 예쁘게 잘 피어요 막 이러니까 저도 너무 행복하네요. 우리 티에랑 장미는 모든 꽃이 그렇지는 않아요. 향기가 대체로 다 좋아요. 영국 꽃이 향기가 다 좋지는 않잖아요. 그렇듯이 얘도 향기가 어떤 건 좀 약할 수 있고 진할 수 있지만 어, 향기가 그 영국 장미의 그 향이 나요. 정말 향기가 좋고요. 그리고 꽃 그 화형이 거의 영국 장미의 화형이에요. 정말 예뻐요. 그래서 여러분들 심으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영국 장미는 비싸잖아요. 그런데 얘는 가격도 저렴해요. 안 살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빨리 예, 보여드릴게요. 어, 장미는 번호로 알려주세요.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썸머 파이어 믹스입니다. 썸머 파이어 믹스 분홍색, 음, 주황색 뭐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요거보단 색깔이 좀 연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썸머 파이어 믹스 삼만 원입니다. 모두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수입 화분에 담아져 있고요. 지금 요렇습니다. 예, 꽃은요 지금 활짝 피었다가요 또 한 바스 또 졌어요. 그래서 제가 영양제 듬뿍 올려줬습니다. 꽃대가 아마 금세, 예, 영양, 영양제 올려준 지 한 이틀 됐거든요. 어, 빨리, 예, 올라올 거예요. 그런데 장미는 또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아무리 좋은 장미더라도 햇볕이 없는 데선 키우지 않는 게 좋고요. 그리고 또 꽃이 지면 그때그때 잘라줘야 돼요. 왜냐하면 꽃이 있는 곳에서는 꽃을 잘 안 피워요. 그래서 꽃대가 지면 빨리빨리 잘라준다. 요거를, 어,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계속 꽃이 핀다는 건 어때요? 계속 영양을 줘야 돼요. 영양 안 주면서 꽃 핀다는 건 말도 안 돼요. 그러면 영양은 계속해서, 예, 잘 주셔야만 꽃을 계속해서 피워주고요. 특히나 겨울이 되기 전 십일월 말에는 정말 유박 있죠. 새까맣게 올려주셔야 돼요. 주위에다. 그래야지 봄에 정말 예쁜 꽃을 피워주는 거고, 봄이 하이라이트다 이렇게 보시면 되잖아요. 장미는요. 그러나 얘네들은 다 사계장미예요. 예, 서리 내릴 때까지 꽃을 예쁘게 보여주는 바로 장미입니다. 근데 장미가 지금요, 음, 오 번까지는 덩쿨 장미예요. 지금 일 번이잖아요. 얘는 덩쿨 장미예요. 땅 장미로 키우겠다 하면 잘라주면서 키우면 되지만 그래도 덩쿨로 키우시는 게 맞는 거죠. 일 번 썸머 파이어 믹스, 예, 이렇게 예, 분홍색으로 꽃을 피워주고 약간 주황빛이 돕니다. 썸머 파이어 믹스, 어, 일 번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 제이드 포트, 제이드 포트, 얘도 덩쿨 장미입니다. 삼만 원입니다. 모두 지금 가격이 삼만 원입니다. 요렇게 아주 하얀 계열의 아주 그 신부 맛이 나죠? 드레스 같아요. 요렇게 꽃이 피는 썸 제이드 포트입니다. 그런데 얘네들은요 여름에 꽃이 피니까 하얀색으로 피는 거 있죠. 근데 또 찬바람이 확실히 도니까 색이 선명하게 예쁘게 나오는 거 있죠. 아, 장미는 진짜 대단하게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이드 포트, 제이드 포트 삼만 원이고요.
이 번입니다. 이 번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 넝쿨 장미고요. 노란색입니다. 아주 예쁜, 아주 예쁜 노랑입니다. 삼 번 얘는 어드미레이션이라는 노란색 장미인데요. 아, 색깔이 실제로 보니까 너무 예쁜 거 있죠. 삼 번 장미는요, 어, 키가 굉장히, 예, 덩굴 장미로서는 가장 커요. 어, 삼 미터 오십까지 자라기 때문에 덩굴로 빨리빨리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노란색 꽃이요, 꼭 작약꽃처럼 아주 황금색으로 꽃이 피는 바로, 어, 삼 번입니다. 향기도 진짜 좋더라고요. 삼 번, 예, 어드미레이션 삼만 원입니다. 번호로 꼭 알려주세요. 사 번입니다. 사 번 실크 가멘티입니다. 얘는 그야말로 핑크핑크해요. 이렇게 영국 장미의 그대로 맛이 다 나고요. 아주 송이도 굉장히 커요. 아주 꽃이 굉장히 크고 아주 그냥 넝쿨 장미거든요. 얘도요. 아주 너무 예쁘더라고요. 완전 분홍분홍한 바로 삼 번 실크 가멘티입니다. 이렇게, 예, 넝쿨로 올리시면 바로바로 올라갈 수 있겠죠. 오 번입니다. 오 번 댄서입니다. 댄서 덩쿨이고요. 얘는 송이가 조금 작고요. 어, 꽃은 아주, 어, 분홍 중에서, 어, 자주빛 나는 분홍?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주 예쁜 다홍색입니다. 삼만, 삼만 원이고요. 얘는 바로 오 번, 얘도 덩쿨인데요. 지금 보면 얘네들은 꽃송이가 조금 작아요. 이런 아이들의 특징은 꽃을 많이 펴요. 꽃송이가 크다면 꽃을 조금 덜 피는 거고, 꽃송이가 작다면 꽃송이를 많이 피워주는 이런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꽃이 조금 작네요. 아, 얘 오 번 덩굴장미입니다. 댄서입니다. 댄서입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 치프입니다. 치프. 덩, 덩쿨로도 키울 수 있고요. 얘는 관목으로도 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어, 덩쿨로 키울 거야. 그럼 덩쿨로 올리시면 되고요. 아니면 나는 땅장미로 키울 거야. 그럴 땐 좀 나지막하게 잘라주면서 키우면 되는 아이입니다. 얘도, 어, 향기가 너무 좋아요. 바로 육 번인데 얘는 다 품절이라 지금 네 개가, 아, 남아있습니다. 네 개까지만 팔고 이건 더 이상은 없네요. 치프입니다. 얘는 가격은요 삼만 사천 원이에요. 일단 화분이 정말 굉장히 커요. 예, 거의 뭐 십팔, 이십 센티미터 되는 화분이고요. 목대가 달라요. 아주 굉장히 두껍습니다. 가격은 삼만 사천 원입니다. 육 번만이고 네 개 남았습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 샤이닝 리자이나입니다. 똑같이 삼만 원인데요. 얘는 아주 정말 진한 분홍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보다 조금 더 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꽃송이도, 아, 지금은 여름을, 예, 나서 그렇죠. 꽃송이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요렇게, 예, 아주 진한 분홍색으로 꽃이 피는 샤이닝 리자이나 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모두 지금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사각 화분에서 이렇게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땅에 심으면요 금세 지세가 막 올라오더라고요.
십 번입니다. 십 번. 얘는, 어, 여러분들 지금요, 어, 칠 번부터는 확실히 관목입니다. 칠 번부터 관목입니다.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모두 관목입니다. 십 번입니다. 관목입니다. 얘는 넝쿨이 아닙니다. 땅장미라고 보시면 되세요. 얘는 연한 보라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얘는 일루서리 퍼플입니다. 일루서리 퍼플 십 번입니다. 십 번. 요렇게, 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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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옵니다. 예, 여러분들 지금은 꽃대가 다 져서요. 제가 한번 싹 잘랐어요. 그랬더니 꽃대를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물리기도 있네요. 어, 십 번입니다. 일루서리 퍼플입니다. 십일 번입니다. 블루 스피로이드, 블루 스피로이드 십일 번입니다. 진한 보라색으로 꽃이 핍니다. 진한 보라색이에요. 아주 보라색의 인기가 정말 많거든요. 블루서리, 블, 블루 스피로이드 십일 번입니다. 지금 꽃대가 막 얘는 꽃송이도 굉장히 커요. 지난번에 꽃대 많이 물려서 제가 꽃이 한 파스 져서 바로 또 잘랐더니 금세 올라오네요. 꽃대요. 예, 십일 번입니다. 블리, 블루 스피로이드 십일 번. 예, 똑같이 삼만 원입니다. 장미 마지막입니다. 십이 번이고요. 얘는 체리온 파이어. 얘도 관목입니다. 땅장미고요. 어, 우리 십이 번 장미가요. 장미 중에서는 키가 제일 작아요. 그래서 나는 나지막한 거 원하신다 그럴 때는, 어, 십이 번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얘의 장점은요, 꽃도 이렇게 주황색으로 너무 예쁜데요. 꽃이 아주 무더기로 올라오고요. 또 계속해서 꽃을 금세금세 올라오는 게 장점이에요. 얘가 아주 인기가 대단히 많아요. 어, 제가 이렇게 보니까 꽃대를 아주 금세금세 물리는 게 여러분들 사랑받는 <laughs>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꽃색도 아주 예뻐요. 주황색입니다. 어, 삼만 원이고요. 얘는 땅장미입니다. 십이 번입니다. 여러분들 장미 십이 번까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어, 일 번부터 오 번은 확실히, 예, 덩굴장미고요. 또, 어, 칠 번부터 십이 번은 땅장미예요. 관목장미라는 거 꼭 아셔야 돼요. 어, 요렇게 여러분들, 어, 장미 보여드렸거든요. 추위에도 강하고 장마에도 강하고 벌레도 강하고 향기까지 좋고 뭐 어디 한 군데 손색이 없는 장미라고 보시면 되세요. 여러분들 꼭 심으세요. 만족도가 얼마나 좋은지 아주 제가 기분이 절로 좋아집니다. 장미 지금, 음, 번호 알려주시면, 어, 되세요. 얘는요, 어, 제가 말씀드렸던 장미예요. 장미가 저희가 덩쿨 장미를 봄에 주문 안 했는데 덩쿨이 하나 온 거예요. 그래서 한 가닥이, 그것도 이렇게 보시면 얘만 있었어요. 얘만 한 가닥 이렇게 있어서 아, 이걸 죽을래나 하고 제가 그냥 유월 말에 너무 바쁘니까 못 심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풍성해졌어요. 근데 여름에도 피었어요. 여름에는 색깔이 하얀색으로 피었고요. 지금 이렇게 약간 살구색빛이 살짝 도는데 향기가 얼마나 좋은지요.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서 제가 꽃을 아주 이렇게 계속해서, 예, 피워주는 게 정말 너무나 사랑한 우리 장미입니다. 여러분도, 어, 심으셔서 이렇게 풍성하게, 사실은 땅에 심었으면 더 아주 풍성해졌을 텐데, 저희가 이렇게 화분에 심어갖고 아, 그래도 아주 그냥 대견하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